안녕하세요. 주식장인 주장인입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자, 그리고 아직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자, 구독 함께 누르셔서 앞으로 저와 같이 이 수익 퀀텀 점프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자, 삼성전자 대응 전략 공유 드리고자 일요일에 인사드리는데요. 자, 금요일장에 다시 한번 이 99,100원이라는 자, 이 역사적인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지금 윗꼬리와 아랫꼬리가 동시에 형성된 자, 이 음봉이 출현을 했는데, 자, 이게 지금 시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이 전환 시그널 캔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삼성전자가 99,000원 구간을 이 돌파한 직후에 자, 매도 대기 물량 어땠어요? 자, 한꺼번에 터지면서 지금 이 고점 매도세와 기관 차익 실현세가 동시에 발생을 했단 말이에요. 자, 특히나 자, 금요일장 이 기관과 프로그램 매도까지 자, 오후장에서 어땠어요? 굉장히 강하게 이 출회가 되면서 자, 종가, 이 금요일장 종가를 음봉으로 마감한 거라 보시면 되는데, 자, 그리고 지금 더불어서 이 5일선 움직임을 보시면요. 지금 아랫꼬리와 굉장히 맞닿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단기 상승세로서 이 5일선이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다는 의미로 봐주셔야 되는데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내일장부터 이 5일선이 이탈하지 않는 한 자, 상승 추세는 유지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비단 이 5일선뿐만 아니라 자, 모든 이동평균선, 자, 11선, 21선, 61선, 121선, 자, 완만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지금 단기 지지력이 굉장히 강한 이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10월부터요. 지금 이 삼성증권이 자, 900만 주가 넘는 이 물량을 매도하면서 자, 이걸 지금 많은 주주분들께서 어떻게 이해를 하고 계세요? 자, 삼성이 이 자사주를 매도하고 있는 것 아니냐라는 우려를 표현하시는데, 자, 이건 단순하게 이 삼성이 자기 회사 주식을 판 게 아니란 말이에요. 자, 보시면요. 자, 보시면 지금 이 10월 1일장부터 10월 17일장까지 자, 이 삼성 지금 이 900만 주 가까운 이 물량을 매도하면서 자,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요. 지금 삼성증권은 이 삼성전자의 계열 증권사이지 자, 삼성전자 법인 그 자체가 아니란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삼성증권의 순매도는요. 자, 삼성전자가 자기 지분을 판 것과는 무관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삼성증권이 자, 주주분들 어떤 곳인가요?
이 일반 고객 계좌나 이 기관 계좌 그리고 이 외국인 계좌를 포함한 이 중개 창구 역할을 하는 곳이란 말이에요. 즉, 자, 삼성증권을 통해서 이 개인, 기관, 이 외국인이 매도한 거래량이 합산된 것일 뿐이고요. 자, 삼성전자 본사가 이 자사주를 매도했다는 의미는 절대 아니다라는 걸, 자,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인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거, 왜 삼성증권 창구에서 이 매도량이 이렇게 폭발한 건가요? 자, 우선 10월 초부터 지금 이 중순까지, 자, 삼성전자가 단기적으로 이 고점권이죠. 자, 8만 원 구간까지, 이 8만 원 구간까지 올랐기 때문이죠. 자, 더불어서 지금 이 기관이라는 주체는 어떤가요? 자, 이익 실현을 위해서 이 삼성증권 계좌를 통해서 매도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특히 지금 이 삼성그룹 뭐 계열사 펀드, ETF 그리고 이 연기금 연동 계좌 이 일부가요. 자, 삼성증권을 통해서 거래되는 구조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 거래량까지 집중적으로 잡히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더군다나 이 10월 들어서요. 이 개인 투자자들이 어땠나요? 자, 단기 이 차익 실현 매도를 삼성증권 창구에서 굉장히 많이 기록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삼성증권은 이 국내 개인 투자자들, 자, 어때요? 비중이 가장 높은 이 대표 증권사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이 빠질 때마다요, 이 순매도 상위에 자주 등장합니다. 자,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자, 이건 수급 교체지 악재가 절대 아니다라는 걸, 자, 주주분들께서는 꼭 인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차트를 보면서 좀 부연 설명 드리자면, 자, 보세요. 자, 우선 지금 현재 구간, 자, 정말 중요한 구간이라는 걸 우리 주주분들 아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삼성전자 주주로서, 자, 지금 현재 구간 이 리스크라고 생각해야 될 건, 자, 뭐가 있나요? 자, 우선 지금 삼성전자는요, 지금 이 RSI와 지금 이 거래량 모두 이 단기 과열권에 진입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내일장부터 주가 조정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걸 꼭 미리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자, 더불어서 지금 이 기관이라는 주체가 이 차익 실현, 자, 이 기관이라는 주체가 이 차익 실현을 지속한다라고 하면요, 지금 이 외국인이 매수세를 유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단기적인 변동성, 자, 이 단기 변동성 굉장히 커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삼성전자 주주분들, 구독자분들, 자, 내일장부터 차트 그리고 이 수급 현황, 자, 모니터링 철저히 해 주셔야 되고요. 자, 저 주식장인은 늘 그래 왔듯이 자, 삼성전자 이 대응 전략, 자, 그리고 앞으로 있을 이 리스크 요인, 자, 그리고 이 남아있는 재료와 그리고 이 빼곡한 일정까지 자, 모두 우리 정보 공유방에서 공유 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아직 우리 정보 공유방 입장에 계시지 않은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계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입장 방법 먼저 말씀드리자면요. 자, 어떻게 입장하시나요? 자, 상단에 제 주식장인 개인 번호 올려놨습니다. 자, 010-2485번에 5434번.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010-2485번에 5434번. 자, 저에게 삼전이라고 자, 문자 두 자, 자, 짤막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자, 삼전이라고 문자 두 자 저에게 전송해 놓으시면 자, 지금 정말 중요한 구간, 자, 앞으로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재료, 일정, 자, 모두 우리 정보 공유방 통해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타점 타이밍도 공유를 드릴 거예요. 자, 타점 타이밍 어떻게 공유 드리나요? 자, 매수 얼마, 매도 얼마, 자, 가격 안내를 드릴 건데요. 자, 이 타점 타이밍이 왜 중요하며 제가 왜 가격 안내까지 드린다라고 하나요? 자, 결국 주주분들께서 가장 어려워하시는 거, 가장 필요로 하시는 거 이 타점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내가 어느 저점에 매수해서 어느 고점에 매도를 할지, 자, 가장 어려워하고 계시고 가장 필요로 하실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삼성전자 정말 중요한 구간, 자, 타점 타이밍 앞으로 공유 드리면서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재료와 일정까지 자, 모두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정보 공유방 어떻게 입장하신다고요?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올려놨습니다. 자, 010-2485번에 5434번. 자, 저에게 삼전이라고 문자 두 자, 자, 짤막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저에게 문자 전송해 놓으시면 제가 확인해서 우리 정보 공유방 모두 빠짐없이 입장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과 주주분들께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뭔가요? 자, 이 기회와 그리고 이 최적의 타이밍 잡으실 수 있도록 저 주식장인 뭐 하고 있어요? 자, 구독자분들과 주주분들과 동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주식을 함에 있어서 이 정보 공유방, 자, 입장에 계시느냐, 입장에 계시지 않느냐는 정말 천지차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자, 문자 한 통 보내셔서 자, 삼성전자 앞으로 이 손실은 최소화하시고 반드시 수익은 극대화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보다 더 간편하게, 보다 더 빠르게 저에게 문자 남기실 수 있는 방법 안내 드리면서 오늘 영상 종료할 건데요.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자, 더보기라는 글자가 보이실 겁니다. 자, 이 더보기 글자를 클릭하시면 자, 파란색의 이 링크, 자, 주소가 하나 나와요. 이 파란색 링크 클릭하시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상단에 저 주식장인 개인 번호죠. 자, 010-2485번에 5434번 제 개인 번호 자동으로 입력이 링크에 되어져 있고요. 자, 문의 내용만 삼전이라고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이 영상 하단의 링크 어떻게 확인하시냐면요. 자, 보세요. 자, 앞전에 제가 촬영했던 영상입니다. 자, 촬영했던 영상 지금 하단에 보시면 자, 이렇게 나와 있죠. 안녕하세요. 주식장인 주장인입니다. 자, 매일매일 추천 종목, 종목 분석 자료 문자 신청하기. 자, 우측에 말씀드렸던 이 더보기 글자 보이시죠? 자, 이 더보기 글자를 한번 누르시면 자, 이 파란색 링크 나옵니다. 자, 이 주소 링크 클릭하시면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상단에 저 주식장인 개인 번호죠. 자, 010-2485번에 5434번. 자, 개인 번호 자동으로 입력되어져 있고요. 자, 문의 내용만 이 삼전이라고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영상 하단에 링크를 왜 올려놓게 되었나요? 자, 평소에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자, 핸드폰으로 영상을 많이 시청하실 거예요. 그래서 핸드폰으로 영상을 보시다가 보다 더 간편하게, 보다 더 빠르게 문자 남기시라고 링크 올려놨으니까요. 자, 활용하셔서 자, 삼성전자 필승 대응 구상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 해당 링크 핸드폰으로만 접속하실 수 있는 링크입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핸드폰이 아니라 컴퓨터나 TV로 영상을 보고 있다 라고 하신다면요. 자, 핸드폰 얼른 챙기셔서 자, 제 영상 하단에 뭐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더보기 글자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더보기 글자를 클릭하시면 이 링크가 나와요. 자, 이 링크 클릭하시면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죠. 자, 010-2485번에 5434번 제 개인 번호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져 있는 링크고요. 자, 문의 내용만 삼전이라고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자, 문자 한 통 보내셔서 삼성전자로 부디 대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 내용도 유익하셨을 거라 보고요. 앞으로도 이 시장 유심히 관찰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